아동 26명의 피해 사실은 지난해 11월부터 3개월간의 CCTV 기록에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의 목을 조르고 처음 피해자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떤 아이는 트라우마가 생기고.
하지만 CCTV 설치가 법정 의무인 어린이집과 달리 언어발달센터는 의무 대상에서 빠져 있습니다. 교사 2명이 재판에 넘겨졌지만 해당 센터는 여전히 운영 중입니다. 관할 지자체는 오는 8월 1일부로 3개월 15일간의 영업정지 처분을 내렸지만 센터에서 행정심판을 제기해 유예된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아동 관련 시설을 전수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시의회에서도 재발 방지 대책을 시급히 마련할 것을 부산시에 요구했습니다. 또 장애인 복지법과 아동학대처벌법에서 직무상 학대범죄 및 성범죄를 알게 된 경우 수사기관에 의무적으로 신고하도록 하고 있지만 언어발달센터의 장과 종사자는 빠져 있어 사각지대로 남아 있습니다.